아, 좋다. 작 트인 곳. 안녕하세요, 초근투입니다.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안 좋아요. 서해안 날씨가 계속 이 주 동안 너무 안 좋아갖고 보팅 영상을 찍지 못했습니다. 지금 겨울에 주로 활동했던 지역이 울진인데 보트 사고가 있었어요. 그것도 제가 아시는 분이 사고를 당하셨는데 아직까지 찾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선명은 비치호고 영 점 육 통 한 오 미터급 정도 되는 소형 보트예요. 혹시라도 울진 앞바다든 영덕이든 선명 비치호를 보시, 보시거나 관련된 내용을 알고 계시면은 가까운 해경에 꼭 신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가족들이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 예전에 서해에서 제가 했던 재미난 컨텐츠를 하나 찍으려고 잠깐 나와봤습니다. 집 앞에서 가까운 거리입니다. 그러면 오늘도 저와 함께 같이 가시죠. 추억 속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사이다는 와이프를 위해서 갖고 오고, 녹색병, 그 다음에 토치, 그 다음에 호미, 장갑, 초장, 조감을 담을 반찬통, 그 다음에 혹시 모를 칼을 가져갑니다. 오늘 컨텐츠에서 필요한 것들입니다. 오늘 컨텐츠가 <laughs> 요 토치가 필요해요.
뭐 할 건데?
자, 토치를 들고 자 가볼게요. 자, 따라오시죠. 이게 서해 자연산 굴입니다. 토치로 그을리면은 자동으로 뚜껑이 열려요. 보여드릴게요.
확실해?
아, 바로 안 열리지. 열이 가해져야지. 자, 열리죠? 자, <laughs> 자, 보이시죠? 이게 굴입니다. 굴. 서해굴. 음, 음, 딱 좋아, 딱 좋아. 오늘은 자, 십 년 전 물고기를 잡지 못했을 경우에 비상식량으로 먹었던 굴을 채취하러 왔어요. 토치를 이제 가열을 하면 애들이 뚜껑을 확 엽니다. 그러면은 그때 현지에서 먹는 물 잔이나 다 굴을 이렇게 먹는 건데, 아, 물 쌌어.
뭐 잔인하다.
아, 뚜껑 열렸습니다. <laughs> 짠! 이렇게 해갖고 어때?
야.
<laughs> 당연히 짜지. 그러니까 이걸 몇 개 모아서 소주 한 잔에 몇 점을 탁 한 번에 먹는 거야.
그러면 저 칼로 해야지 이거처럼 하면은.
어, 그러니까 한번 그렇게 열댄 다음에 물 착 나오면 그때 뚜껑 열리잖아. 그러니까 이왕 하시는 거 큰 걸, 아, 물 쌌다! 열렸다! <laughs> 자, 이거를 이제 모아 볼게요. 아, <laughs> 어.
이것도 열렸어.
그러니까 이렇게 모아갖고 관자는 포기하셔야 돼요. <laughs> 이렇게. 야, 여기 낙지 나오는 거 아니야, 낙지? <laughs> 응, 응, 응. 아, 당연히 그러겠지. 누가 야, 그냥 사 먹는 낙지 그게 뭐야 하면서 그럴 수도 있는데, 당연히 사 먹으면 편하죠. 근데 이런 것도 있다 <laughs> 라는 걸 보여주니까, 어디 갯바위 가갖고 꽝 쳐봐요. 그러면 먹을 것도 없이, 어? 암울하잖아요. 맞아, 그거 그렇잖아. <laughs> 예전에 진짜 낚시 꽝 치고 요걸로 몇 개 해갖고 소주 한 병 먹었어요. <laughs> 그런 추억으로 제가 오늘 온 겁니다.
잠깐만, 전 돌려줄게.
이게 당연 뭐 돈만 주면야 더 좋게 먹고 하는데, 예, 다 까-, 벌려놓을게. 어, 어, 벌렸어, 벌렸어. 얘, 얘도 방 물 나왔는데? 어, 벌렸어. 여기, 야, 여기도 굴 크다.
모아놓고
야, 오, 이게 더 빠를 수도 있겠는데? 어, 봐봐, 봐봐.
아, 얘는 완전 심한 굴 같다. 꽉 찼다 소리.
어우, 어후. 야, 씨.
아, 맛있었다.
딱 구멍 내고 딱 이렇게 하니까 딱이네. 더 빠른 거, 빠른 방법으로 가봅시다. 토치는 약간 익혀 먹는 재미고, 요건 이제 날거 먹는 재미.
이거 물 터진 거 그 안으로 안 들어가겠어?
아, 그건 이제, 어, 살짝 씻어. 어. 와, 얘 봐, 얘 크다, 얘 크다. 와, 봐봐, 봐봐. 아, 내가 소주 사갖고 왔는데 소주 먹을 시간이 없네.
아, 와, 얘 진짜 씨알 크다. 야, 이래야 돼, 씨알이. 어우, 보이죠? 아, 음,
뭐야, 씨알이 좀 컸다면 다 입으로 가는 거야, 그냥?
아, 야, 하나도 안 짜. 하나도 안 비리고, 와. 아이씨, 다 긁어 모으는 거야?
응. 아니, 긁어 모으는 게 아니라 긁어야 깨끗하게 똑 떨어지지.
에헤.
한 오천, 오천 원 나오겠다.
이만큼. 야, 뭐 값어치로 따지면야 얼마 되진 않는 거지만, 어, 우리의 정성이 다 일일이 수작업으로 캔 겁니다.
아니야, 이거 비싸. 서해안 굴. 얼마나 비싸.
이러려고 먹는 거지 우리가.
뻔 삽질이에요.
자, 이거는 저 위에 올라가서 마저 헹궈서 먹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조금 건, 걸르는 애들을 좀 걸르고.
음. 자, 이렇게 일 차 생수로 세척 좀 하고. 음. 어, 빨리 세주 한잔 빠삐리뽕. <laughs>
이게 관자를 막 칼로 긁었더니 이쪽 부위가 좀 하얗게 보이는 것 같아.
음.
이게 지금 음, 통에 음, 다 먹어치워야 될 것 같아.
음.
어, 어, 넘쳐 넘쳐. 어, 됐어. 이제 걔는 버리고.
자, 여기 앉으셔.
저기다 앉아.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무젓가락 하나네?
<laughs> 빨대.
하나 더 갖고 올게, 나무젓가락.
음?
야, 좋지?
빨대 소주. 아, 죽인다. <laughs>
취한다, 승리.
아. 음.
어때?
음. 맛있어, 맛있어. 자, 우리만의 보금자리입니다. 딱 적, 적재함에 딱 앉아서 우리 의자가 필요 없어, 다.
음.
아.
아, 저 술을 안 마셔요.
네.
술 담배가 아니에요. 와.
아, 전 <laughs>
근데 껍질 같은 거 있잖아요, 저기.
아, 헹궜어요.
여기 세척해갖고.
헹구고.
와, 그럼 하나만 먹어볼 수 있을까요?
<laughs> 응?
응, 응. 이거 뒤에요, 뒤, 뒤에, 뒤.
아, 아, 예.
<laughs> 좀 씹힐 수도 있어요. 조금 요거는요.
와.
살살.
음.
싱싱해요, 진짜.
알겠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들어가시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자, 운전은 와이프가 할 거예요. 저 안 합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가 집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한 십오 분 거리?
그렇다고 운전, 운전 잘하면 안 되지.
아, 음주운전 안 하지. 미쳤어? <laughs> 껍데기가 박혀있긴 하네.
어. 그러니까 먹으면서 그건 이빨로 뜯어야 돼.
음.
아유, 좋다. 맛있다.
야, 근데 굴이 아삭아삭하다.
자, 아무튼 오늘 컨텐츠는 갯바위에 있는 굴을 토치로 이용해 갖고 채취해서 먹는 건데, 토치가 지금 날이 워낙에 춥다 보니까 토치불이 너무 약해요. 뚜껑이 이렇게 뻥 하고 열리는데 <laughs> 그게 시간이 좀 오래 걸렸네요.
실패. <laughs>
그래갖고 현지인들이 하는 그냥 생굴을 채취해서 먹는 방식으로 택해갖고 마지막으로 먹고 있습니다. 그럼 와이프랑
맞아.
요거 마저 다 먹고 깨끗하게 정리하고 집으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켜서 보팅하는 모습을 못 보여드렸지만 다음에,
생존, 생존 신고련이 한 거지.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보팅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laughs>